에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게임 라이프를 도와드리는 게임 읽어주는 애랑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뉴비들을 위한 시즌 장비 강화 가이드를 진행했는데요. 혹시라도 영상을 놓치고 오신 분이라면 화면 우측 상단에 띄워놓은 링크를 타고 가서 꼭 보고 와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요정과 반려동물에 관한 가이드 영상이랍니다. 요정과 반려동물은 검은 사막을 플레이하는 동안 늘 나와 함께 해주고 묵묵하게 나를 도와주는 든든한 모험의 동반자들인데요. 이 소중한 동반자들을 어떻게 하면 더 효율 좋게 잘 사용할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요정은 물약을 대신 먹어주고 사망 페널티 없이 즉시 부활시켜주거나 밤의 길을 밝혀주는 등 플레이어를 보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정을 사용하기 전에 요정을 획득하는 방법부터 알아야겠죠? 요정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53레벨 이상 칼페온 메인 의뢰 중 모험가 소집 또는 우두머리 공포의 마녀라는 의뢰를 완료해야 합니다. 두 가지 중 하나의 조건을 만족하면 흑정령 의뢰 중 추천 의뢰 탭에 있는 요정여왕 테이아 연속 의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모험 지원 요정, 신비스러운 동행 연속 의뢰를 모두 완료하면 봉인된 요정의 날개를 획득하여 해당 아이템을 사용하면 요정 레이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정의 등급은 희미, 선명, 영롱, 찬란 네 종류로 나뉩니다. 요정의 등급이 높을수록 요정이 배울 수 있는 스킬의 개수와 스킬의 등급도 높기 때문에 높은 등급의 요정이 나올수록 좋습니다. 요정 여왕 테이아 연속 의뢰를 모두 완료한 후부터는 레이라의 꽃잎 2개를 봉인된 요정의 날개로 교환할 수 있는데요. 이때부터는 가지고 있는 꽃잎들을 요정의 날개로 모두 교환하여 요정 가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뽑기의 대부분은 희미, 선명의 등급이 뜰 확률이 높고 찬란의 경우 뽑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영롱한 요정이 나온다면 날개 도지로 승급시켜서 찬란한 등급으로 만들어 사용하면 됩니다. 신규 유저분들은 20일 접속 보상으로 영롱한 요정을 주기 때문에 뽑기를 해보시고 찬란한 요정이 뜨지 않는다면 20일 보상으로 받는 영롱한 요정을 날개 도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복귀 유저분들은 화이팅! 영롱한 요정을 뽑으셨다면 요정을 성장시켜야 하는데 요정 성장의 재료는 달콤한 벌꿀주, 오테네아 흑벌꿀주, 녹색 등급 장비, 파랑 등급의 장비 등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가성비가 좋은 장비 아이템을 거래소에서 구매하여 성장시킵니다. 장비를 구매하는 번거로움을 생각하면 파랑 등급이 가성비라 생각하기에 통합거래소를 열고 아쿰 또는 레모리아를 검색하여 저렴한 부위를 구매하여 요정에게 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비를 먹고 성장한 영롱한 요정은 30레벨이 되었을 텐데요. 달콤한 벌꿀주와 오테네아 벌꿀주를 재료로 날개도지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날개도지에 실패하면 그 요정은 두 번 다시 날개도지를 할 수 없고 털샵에서 요정 여왕의 권능을 사용해서 환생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기에 날개도지 확률은 꼭 100%를 맞춰 진행해주세요. 나는 도저히 영롱한 요정이 뜨지 않아서 선명한 요정부터 날개도지를 하겠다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선명에서 영롱으로 날개도지 시 들어가는 달콤한 벌꿀주는 150개, 오테네아 흑벌꿀주는 10개가 필요합니다. 이제 찬란한 요정이 되셨을 텐데요. 요정은 장비를 먹여 성장을 시키면 10레벨마다 스킬을 하나씩 배웁니다. 우리가 원하는 스킬을 배울 때도 있지만 원하지 않은 혹은 원하는 스킬이지만 등급이 낮은 스킬을 배울 때도 있는데요. 이런 필요 없는 스킬들을 테이아의 구슬을 사용하여 다른 스킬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테이아의 구슬은 요정이 배우고 있는 총 스킬의 개수에 따라서 요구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10레벨 단위마다 필요한 스킬을 차근차근 뽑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비한 응원 5단계를 1순위로, 깃털 같은 발걸음 5단계를 2순위로 뽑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신비한 응원을 뽑는 걸 강력히 추천하지만 여러분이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요정의 스킬들을 먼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신비한 응원은 command를 입력하느라 바쁜 플레이어 대신 체력이 설정한 비율 이하로 내려가면 자동으로 물약을 먹어주는 기능인데 요정의 존재 이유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필수인 스킬이죠. 이 신비한 응원을 물약 쿨 타임인 2초와 맞추어 최대의 효율을 내기 위해선 꼭 5단계의 스킬을 뽑아주세요. 다음으론 깃털 같은 발걸음은 소지무게 1개 이상으로 부과되어도 캐릭터가 느려진 걸 방지해주는 스킬입니다. 5단계의 스킬은 125%까지 느려지지 않습니다. 항상 가방을 여유롭게 다니시는 분이라면 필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사냥을 오래 하다 보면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느끼는 스킬입니다. 깃털 같은 발걸음을 뽑으실 분은 20레벨에서 뽑는 걸 추천드려요. 아낌없는 손길은 찬란한 등급의 요정만 습득할 수 있는 스킬로 지정한 아이템의 버프가 없어졌을 때 해당 아이템을 다시 사용해주는 스킬입니다. 사냥이나 자동으로 낚시를 돌려놨을 때나 생활을 할 때 시간마다 일일이 수동으로 버프 아이템을 사용하지 않아도 요정이 자동으로 사용을 해줘 자동화의 폭을 넓게 만들어주는 스킬입니다. 샛별이라는 스킬은 요정이 반딧불처럼 스스로 발광하여 주변을 밝혀주는 스킬인데요. 각 요정의 성격마다 샛별의 색상이 다릅니다. 만약 샛별이라는 스킬을 띄울 예정인데 빛의 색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요정 여왕의 권능을 사용해 인격 환생을 해주세요. 마르지 않는 우물은 사막 질병 발병 시 치료약을 자동으로 복용해주는 스킬입니다. 이게 필요한가? 싶은 그런 스킬입니다. 간지러운 숨결은 잠수 한계 시간을 증가시켜주는 스킬입니다. 필수 스킬은 아니지만 해양 활동을 자주 하시거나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요정의 눈물은 캐릭터 사망 시 불이익 없이 캐릭터를 즉시 부활시켜주는데요. 좋은 스킬이지만 등급이 낮은 스킬은 재사용 시간이 길어 5등급이 아니라면 애매한 느낌입니다.
요정의 경우 당장 펄을 사용할 여유가 없거나 자동 물약이 급하지 않은 경우 반려동물보다도 후순위로 두어도 되는데요. 운이 좋아 영롱한 등급에서 성장을 시키다가 신비한 응원 스킬이 떴을 때 자원이 충분하지 않거나 무한 물약을 보유하지 않은 상태라면 잠시 머무르다 여유가 되면 나중에 성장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반려동물은 사냥한 아이템을 주워오는 기능과 개체마다 다른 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정보다도 더 중요한 필수 시스템이에요. 펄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반려동물의 종류는 아주 많은데요. 크게 간단히 분류해보자면 상시로 판매하고 있는 반려동물 기준으로 개 종류의 반려동물들은 기술 경험치 증가, 고양이 종류는 생활 경험치 증가, 오목눈이나 매 같은 새 종류는 지식 획득 증가가 있습니다. 꼭 이러한 종에 속하지 않아도 같은 고유 기술을 가지고 있는 반려동물도 있으니 자신에게 필요한 고유 기술을 고려하여 펄샵에서 구매하기 전에 잘 읽어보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추천하는 펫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고슴도치나 라마. 고슴도치와 라마는 채집량 증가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반려동물은 고슴도치와 라마 둘뿐이기도 하고 검은 사막을 플레이하면서 채집 활동을 아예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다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반려동물입니다. 또한 한정 판매 반려동물이기 때문에 평상시 구할 수가 없어 이벤트 때 판매를 연다면 꼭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북극곰. 북극곰은 고유 기술로 최대 무게 증가와 특기로 자동 낚시 시간 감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 사막에서 무게는 다다익선이고 게임 플레이를 하지 못할 경우 자동 낚시를 돌려두고 트레이 모드를 해둔다든지 혹은 분기별로 진행하는 실러캔스 이벤트와 같이 낚시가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북극곰은 최고 존엄 완소펫 그 자체입니다. 신규 유저라면 펄상점에서 3세대 북극곰을 준 북극곰 패키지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세 번째, 북극여우. 북극여우는 고유 기술로 아이템 획득 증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번 사냥 때마다 아이템 획득 확률 주문서를 사용하신다면 아주 작은 확률이라도 목말라 있을 텐데 이런 능력을 가진 반려동물이라면 안 챙길 수 없겠죠? 이렇게 세 마리를 챙기고 나면 나머지 두 자리는 여러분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반려동물로 채우시면 됩니다. 퀘스트와 이벤트 등으로 5마리의 반려동물이 생겼으니 이제 빠르게 한 마리를 4세대로 올리면 되겠습니다. 세대가 높아질수록 반려동물이 아이템을 주워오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모든 반려동물을 4세대로 만들긴 해야 하지만 후에 설명할 5세대 대장 시스템이 있기에 최우선으로 한 마리를 먼저 성장시켜야 합니다. 우선 반려동물의 세대를 올리기 위해서는 반려동물들의 유형이 나뉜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 이벤트, 클래식, 레어로 나뉘며 각각의 유형끼리만 교환이 가능합니다. 2세대를 만들기 위한 1세대와 1세대를 더하는 경우 3세대가 나올 확률이 높고 2세대가 나와도 본전이기에 도박을 하지만 2세대를 3세대로 만드는 과정부터는 올라가지 않으면 손해이기 때문에 꼭 100% 확률을 맞추어 교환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4세대를 100%를 맞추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고스피가 무엇이냐 하면 고스피는 어떤 유형에도 상관없이 교환할 수 있는 반려동물입니다. 펄샵에서 300펄로 구매할 수 있고 이번 페스타처럼 이벤트가 있는 경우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직 4세대를 만들지 못하는 분들은 펄샵에서 고스피가 할인한다면 꼭 구매해두세요. 여기서 잠깐, 7월 12일 업데이트로 쿠폰이 하나 나왔는데요. 4세대 슈다드의 전령이라는 반려동물을 받으셨을 겁니다. 슈다드의 전령으로 반려동물을 교환을 하시면 1세대 레어 반려동물을 다이렉트로 4세대로 만들 수 있어요. 다만 아직 5마리의 반려동물을 채우지 못하신 분이라면 꺼내서 사용하다가 나중에 교환 재료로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4세대 반려동물이 되었다면 이제 대장을 정할 차례입니다. 10레벨 이상의 4세대 반려동물은 5세대 반려동물이 될 수 있는데요. 5세대가 된 반려동물은 대장으로 임명을 할 수 있습니다. 대장 반려동물은 함께 있는 1, 4세대 반려동물들의 아이템 줍기 속도를 15% 상승시키고 자신의 고유 기술이 1레벨 상승합니다. 나머지 반려동물들의 아이템 줍기 속도가 15% 상승이라니 어마어마하죠? 그렇기 때문에 5세대 대장 반려동물을 만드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여담이지만 아이템 줍기 속도를 상승시킨다는 건 사냥 컨텐츠에서 가장 유용한 기능이기 때문에 사냥을 주로 하는 플레이어는 아이템 획득 확률 증가를 가지고 있는 반려동물을 제일 먼저 5세대 대장으로 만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5세대가 되기 위해서는 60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흑정령을 통해 반려동물 다툼의 이유, 연속 의뢰를 완료하고 나면 지혜의 고목 NPC OBLN을 통해 반려동물 5세대 훈련 기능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5세대 훈련에는 제왕의 깃털이 필요한데 성장의 시약 10개, 마력의 파편 40개, 상급 가벼운 깃털 800개를 간이연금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제왕의 깃털을 얻었다면 인벤토리에 소지한 채로 5세대 훈련 메뉴를 통해 4세대 반려동물을 5세대로 만들어주고 반려동물 메뉴에서 대장으로 임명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 반려동물을 맡겨놓은 상태에서 왕관 아이콘을 꼭 클릭해야 합니다. 왕관 아이콘을 누르지 않으면 대장 효과가 적용되지 않아요. 또한 5세대 대장은 한 마리만 불러낼 수 있으며 5세대가 된 반려동물이더라도 대장을 제외하고는 4세대의 능력치가 적용되기 때문에 사냥, 생활 등 상황에 맞게 바꿔 쓸 수 있는 반려동물을 5세대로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요정과 반려동물에 관하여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질문과 정보는 댓글란에 적어주시고 제가 더 좋은 영상들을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은 수정 세팅과 광명석 그리고 연금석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에바!